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비트코인 암호화폐 자동매매 코인봇 만들기 Part 일 강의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암호화폐 자동매매 코인봇 만들기 Part 일 강의는 이번에 제가 새로 출시한 강의인데요. 네, 그래서 이제 본 강의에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이제 저희가 어떤 암호화폐 자동매매 코인봇을 내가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할 때 필수적으로 개발해야 되는 요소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암호화폐 자동매매 코인봇 개발 및 운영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학습해야 되는 그런 이제 모든 내용을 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우선 내가 암호화폐 자동매매 코인봇을 만들려면은 그 코인봇을 이제 운영할 수 있도록 거래소에서 제공하는 API, 업비트나 빗썸과 같은 거래소에서 제공하는 그 API 사용법을 학습을 하셔야 되는데, 우선 이제 거래소 API 사용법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특정 시점에 이제 매수 매도 로직 같은 걸 작성을 하고 특정 시그널이 발생했을 때 봇이 운영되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계속 모니터링 하고 있다가 그런 시그널이 발생을 할 때 알림을 이제 전송하는 기능을 개발을 또 하셔야 되는데, 그런 알림 기능으로 이제 가장 많이 사용되고 가장 편리하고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 텔레그램 API 등을 이용해서 알림을 추가하는 기능을 학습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개발한 암호화폐 자동매매 봇이 있으면은 그 봇이 이제 이십사 시간 계속 운영되면서 끊기지 않고 이제 안정적으로 이십사 시간 계속해서 운영되도록 배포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네, 그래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클라우드 서비스인 에이더블유에스에 저희가 만든 암호화폐 자동매매 코인봇을 배포해서 이십사 시간 자동으로 운영되도록 하는 방법을 학습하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든 아니면은 뭔가 좀 제대로 된 암호화폐 자동매매 코인봇을 만들려면은 이제 꼭 학습해야 되는 요소들을 그냥 다 담고 있는 올인원 패키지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이제 강의 특징 두 번째로는 암호화폐 시장의 구조적 특성을 잘 이용하면은 연 십 퍼센트 내외 이제 무위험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전략들을 만들 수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어떤 투자 전략이라고 하면은 이제 리스크가 있어서 내가 만든 전략이 잘 동작하면은 이제 수익을 얻을 수도 있고, 이제 내가 만든 전략이 잘 동작하지 않으면은 오히려 손해를 볼 수도 있는데, 근데 암호화폐 시장의 어떤 구조적인 특성을 잘 이용을 하면은 뭐 엄청나게 높은 수익률은 아니지만 또 은행 예금이나 뭐 이런 것보다는 훨씬 높은 이율인 한 연 십 퍼센트 정도 내외는 무위험으로 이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전략들을 만들 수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전략을 만들 때 사용하는 대표적인 이제 개념 중에 하나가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 김치 프리미엄을 이용한 무위험 차익거래 전략과 여기 이제 플러스로 몇 가지 더 이런 암호화폐 시장의 구조적 특성을 이용해서 연 십 퍼센트 정도의 무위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전략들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전략들을 알아두시면은 무위험으로 그래도 은행 예금보다는 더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전략들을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좋은 전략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은 그냥 이런 무위험 전략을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되실 거고요. 네, 그래서 이제 강의에서 다루는 내용과 다루지 않는 내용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강의에서 다루는 내용은 암호화폐 자동매매 코인봇 만드는 데 필요한 거래소 기초 API 사용법부터 최종적인 이제 AWS 배포까지 이제 end-to-end로 이 암호화폐 자동매매 코인봇의 전체 사이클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몇 가지 유명한 기초 투자 전략을 설명을 드릴 건데, 이제 뭐 래리 윌리엄스의 변동성 돌파 전략, 이런 전략들이 있는데 그런 전략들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이 암호화폐 시장의 구조적 특성을 이용하면은 엄청나게 높은 수익률은 아니더라도 리스크 없이 연 십 퍼센트 내외의 이제 무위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전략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김치 프리미엄을 이용한 차익거래 전략 같은 것들인데, 그런 전략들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고 그런 전략을 이제 실제로 운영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실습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 전략을 개발할 때 가져야 되는 기초적인 지식과 어떤 방식으로 이제 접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투자 전략 개발 방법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강의에서 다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강의에서 이제 다루지 않는 내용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연 백 퍼센트 이상의 투자 수익을 내는 어떤 마법의 투자 전략, 이런 내용들은 이제 강의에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혹시 이런 내용을 이제 기대를 했다라고 하면은 이런 내용은 이제 강의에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수강 대상으로는 다음과 같은 분들을 가정하고 강의를 제작을 하였는데요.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는 이십사 시간 쉴 새 없이 운영이 되기 때문에 그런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십사 시간 내내 이제 모든 가능성을 탐구해 보기 위해서 이십사 시간 자동으로 운영되는 나만의 암호화폐 자동매매 코인봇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분, 이런 분들을 수강 대상으로 가정하였고, 네, 그리고 이제 암호화폐 자동매매 코인봇을 내가 혹시 강의를 듣지 않고 개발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런 분들도 어차피 이제 강의에서 다루는 내용을 다 개발하는 과정을 이제 거쳐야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개별적으로 개발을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제가 이 강의에서 이 암호화폐 자동매매 코인봇 개발에 필요한 모든 요소들을 담아서 이제 코드를 제공을 드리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런 이제 개발부터 배포까지 전 과정을 진행해보고 싶은 분들을 가정하고 강의를 제작을 하였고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구조적인 특징을 이용해서 한 연 십 퍼센트 내외 이제 무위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전략들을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조금 안전하게 엄청 높은 수익률은 아니더라도 은행 예금보다는 좀 높은 한 연 십 퍼센트 내외의 무위험 수익을 얻고 싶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전략들의 개념과 실습법을 학습하고 싶은 분들을 가정하고 강의를 제작을 하였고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과 같은 선수 지식이 있다라는 가정하에 강의를 제작을 하였는데요. 먼저 이제 강의에서 암호화폐 자동매매 코인봇을 개발하기 위해서 이제 파이썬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기초적인 파이썬 프로그래밍을 하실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강의를 제작을 하였고요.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암호화폐를 한 번이라도 매매해 본 경험이 있다라고 가정하고 강의를 제작을 하였는데요. 네, 그래서 이제 빗썸이나 업비트 같은 국내 대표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뭐 리플 같은 그런 암호화폐를 한 번이라도 매수 매도 해본 경험이 있는 분들을 가정하고 강의를 제작을 하였고요. 네, 그래서 뭐 많은 매매 경험이 필요하진 않지만 또 내가 빗썸이나 업비트에서 한 번도 매수 매도를 안 해봤다 이러면은 이제 좀 개념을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 빗썸이나 업비트 같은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한 번 이상 암호화폐를 매매해본 경험이 있다라는 걸 이제 선수 지식으로 가정하고 강의를 제작을 하였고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암호화폐 자동매매 코인봇 만들기 Part one 강의의 특징에 대해서 소개드렸는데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암호화폐 자동매매 코인봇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어차피 거쳐야 되는 그 모든 개발 과정을 담고 있고, 그리고 은행 예금보다는 높은 한 연 십 퍼센트 내외의 무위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무위험 투자 전략에 대한 개념과 이제 실습 방법을 담고 있는 강의인데요. 네, 그래서 이런 내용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는 매우 유용할 것이다 라고 자신할 수 있을 만큼 여러분들이 암호화폐 자동매매 코인봇을 만들려면은 필수적으로 거쳐야 되는 내용들을 압축적이고 효율적으로 꾹꾹 눌러서 강의를 구성을 해 놓았는데요. 네, 그럼 부디 강의를 통해 뵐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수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